네, 전국에서 우리 방송을 펀펀 한자, 네, 분해조립식 한자, 1급 한자, 기적의 1급 한자 강의를 기다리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급 한자 189강 속성 강의입니다. 전쟁과 관련된 글자 하고 있죠. 전쟁에서 승리 기원 제사를 드릴 때 이 제단 시자가 사용되었죠. 그런데 실제로 이 글자를 보시면 이 제단 시자가 불화자로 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갑골문에는 없습니다만, 갑골문은 없어요. 전문만 남아있는데 전문에 보면 불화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장한 시신의 그 재를 상징하는 거고, 요 위에 있는 글자는 덮을 아자인데, 재가 담긴 그 옹기, 시신에 재가 담긴 옹기를 양손에 들고 있는, 그러니까 양손에 옹기를 들고 그 시신의 재를 이 바다에 아니면 어디 들판에 흩뿌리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재가 하늘로 날아가는 장면입니다. 쉽게 날아간다는, 재가 날아가는 모습에서 쉽게 날아가는 그 종이 쪽지나 하나의 천 조각 이런 글자를 뜻하는, 투표 우표할 때 표, 표자, 쪽지 표자가 되었습니다. 원래 의미는 뭐라고요? 불똥 튈 표자입니다. 불똥이 튀는 모습, 재가 날아가면서 불똥이 튀는 모습을 의미한 글자였는데, 시신에 재가 담긴 그릇을 들고 재를 흩뿌리는 모습에서 탄생하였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거기에서 펄럭펄럭 펄럭이는 그런 어떤 한 장의 천이나 깃발이나 또 종이 쪽지의 뜻을 갖게 되는 거예요. 보통 그 장례식 때는 축문을 읽게 되죠. 축문을 읽은 다음에 그 축문을 불에 태워서 공중으로 그 쪽지를 날려보내는 풍습이 있습니다. 그런 장면과도 연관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런 뜻에서 표, 표자, 쪽지 표자, 투표, 우표할 때 표자가 되었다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글자를 공통분모로 갖는 이런 글자들을 보시죠. 나무가 들어가 있죠? 요거는 물수가 들어가 있죠? 요거는 칼도가 들어가 있죠? 요거는 마음심이 들어가 있죠? 근데 이거는 바람풍자가 들어가 있죠. 자, 이게 공통분모니까 이걸 가지고 이런 글자가 붙으면서 의미가 좀 더 확장되는 거예요. 자, 표절. 우리 대통령 영부인인 김건희 여사가 논문 표절을 했다 그러잖아요. 표절할 때 그 표자는 남의 것을 쉽게 말하면 제 것처럼 몰래 갖다 쓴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강제로 빼앗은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축문을 읽고 있는데 그 축문을 강제로 빼앗아 가지고 가져가 버려요. 축문이라는 것은 종이 쪽지죠. 그러니까 그 위에 쓰여 있는 글들이 쓰여 있어요. 이거를 강제로 빼앗아 가서 자기 것처럼 사용하는 거. 요게 이제 표절할 때 겁박할 표자, 빠를 표자, 훔칠 표자입니다. 이 종이 쪽지나 재 같은 것은 이 물 위에 어디 둥둥 떠다니죠. 쉽게 떠다닙니다. 부표, 표류할 때 떠다닐 표, 물에 뜰 표, 떠들 표자입니다. 이런 글자들은 어떻게 보면 이 점쟁이나 무당과 같은 사람들과 연관될 수도 있어요. 우리 시골 동네에 가면, 조금 오래된 동네에 가면 이 무슨 무슨 동자 뭐 이래가지고 점쟁이와 관련된 뭐 보살과 관련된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집들의 특징은 뭡니까? 나무, 즉 대나무 깃발 위, 대나무를 쫙 세워놓고 여기 깃발이 붙어 있죠. 바람에 흩날리는 깃발이 있어요. 나무 위에 이 흔들리는 천 조각을 붙여놓고 뭔가 특별한 집을 밈을 상징한 것들이에요. 그게 뭡니까? 표시한 것이죠. 이 집이 그런 집이다. 이정표, 뭔가를 알려주는 표시죠. 그래서 이게 표할 표자, 우듬지 표자입니다. 우듬지라는 것은 나무 꼭대기 줄기를 말해요. 나무 꼭대기에다가 천 조각이나 뭔가 색깔 있는 천을 달아놓은 모습이에요. 우듬지 표자입니다. 이런 것들은 언제 잘 이게 휘날리고 흔들리고 날아다닐 수 있어요? 바람 불 때. 그래서 풍자가 들어가면 나부낄 표자, 회오리 바람 표자입니다. 표풍이란 회오리 바람을 말해요. 바람에 나부낀다 할 때 표풍이란 말을 씁니다. 이 빨간 글자들은 1급이죠. 잘 안 쓰는 글자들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표악하다 그러죠. 아주 성질이 나쁜 사람, 사납고 독살스러운 사람을 표독스럽다 그래요. 표악하다, 표독스럽다. 표독하다라는 것은 극한 상황에 있는 모습처럼 보일 수 있죠. 그러면 사랑하는 누군가가 죽었어요. 이때는 이성을 잃어버리는, 정신이 나간 것이나 마찬가지죠. 이 사람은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아주 표독한 사람들의 눈을 보거나 행동을 보면 마치 정신 나간 사람처럼 행동해요. 그래서 이성이 없는 그 당시 그런 심정에 있는 사람 가리켜서 급할 표자, 날랠 표자입니다. 표독. 이 사람들은 누군가가 자기의 이권이나 뭔가를 침해하려고 그러면 막 아주 그냥 엄청난 기세와 이 눈빛으로 달려들어요. 그 상황을 말하는 것이죠. 심리 상태를. 급할 표자, 날랠 표자입니다. 요 글자는 여러분들 요 글자가 들어가 있고 마디촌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 보일 시자, 재단 시자가 전문을 보면 불화자와 손촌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전에는 오늘날에는 그 다리미라는 것으로 옷을 다리지만 과거에는 이 다리미 대신 뭐가 있었어요? 인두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숯불 같은 것들을 쇠 숟가락같이 생긴 그런 데다가 이렇게 생긴 용기에다가 숯을 담아요. 그럼 요게 뜨거워지잖아요. 요걸로 천이나 뭐 이런 것들을 눌러서 다림질을 합니다. 다림질 한다는 것은 구불구불한 것들을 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글자가 펴주는 모습에서 위로하다라는 뜻을 갖는, 사람의 쭈글쭈글해지는 사람의 어떤 그 정말 불편한 심정, 불안한 심정들을 달래주는 장면에서 위로하다의 뜻을 갖는 글자였는데 펴주다 라는 의미로 의미가 확대되다가 나중에는 대위와 같은 벼슬 위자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벼슬을 가진 사람이 이 아랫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그러니까 원래는 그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들을 어루만져 줘야 되는 게 맞죠. 예, 그렇게 해서 벼슬 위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뭐 벼슬 있는 높은 사람들이 그 밑에 사람들의 마음을, 심정을 어루만져 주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이 글자가 어루만져 주다, 위로하다의 뜻에서 벼슬 위로 바뀌었어요. 그럼 어루만져 주고 위로해 주는 것은 어디가 하는 일이에요? 마음이 하는 일이죠. 마음심이 들어가면 요 글자가 위로하다, 위문하다, 안위, 조의금의 위로할 위자가 된 겁니다. 요 글자는 그냥 울산할 때 풀이 붙어가지고 어떤 뭐 평평한 풀, 넓적한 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무성할 울자, 제비쑥 위자, 고을 이름 울자, 답답할 울자가 되었는데 우리 한국 지명에 울산할 때 저 글자를 씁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이 표자, 쪽지 불똥틸 표자가 재단 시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원래는 뭐다? 불화자다. 시신에 재가 들어있는 옹기를 두 손으로 들고서 재를 흩뿌리는, 아니면 축문을 읽고 나서 그 축문을 하늘로 날리는 모습에서 날아다니는 쪽지, 표, 이런 모습에서 표, 표, 쪽지 표가 되었다. 원래는 불똥틸 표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도표를 이용해서 복습해 주시고 원강의는 1급 한자 189강이라고 유튜브에 치시면 이미 올라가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